제가 2월 1일부터 시작하는 억만장자 습관 만들기 2기를 진행하려고 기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이메일, 여기 enja1999gmail.com 여기로 참가 신청서를 보내주시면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 신청서는 뭐 어려운 게 아니고요. 이메일로. 2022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3일이나 지났습니다. 네, 벌써 3일이나 지났어요. 혹시 근데 여러분들 중에 벌써 작심삼일에 걸려 넘어져 갖고 새해 결심을 포기한 사람이 혹시 있나요? 네, 그렇다면 지금부터 진짜 집중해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지금부터 작심삼일을 극복하는 아주 쉽고 확실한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난 아직 새해 결심 실천 아직 하고 있거든요? 안 봐도 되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도 일단은 작심삼일을 극복하는 이 영상 3가지 방법을 안다면 미리 이렇게 예방주사를 받는 효과가 있으니까 꼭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리고 5년 동안 제가 1000명 이상의 이 검증한 억만장자 습관 만들기 이 프로그램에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영상 중간에 알려드릴 테니까 안 보면 손해보실 겁니다. 네. 저는 S그룹에 근무 중인 20년차 직장인입니다. 습관홈트, 우리 아이 작은 습관, 습관의 완성 이렇게 세 권의 습관책을 출간한 작가이며 월급 위에 9개의 수입 파이프라인으로 매월 200만원 이상 버는 엔잡러입니다. 네, 작심삼일을 극복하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여러분들의 습관 목록을 점검하는 일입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지금 습관 목록이 뭔지 한번 이렇게 보세요, 직접. 뭐 책 읽기, 뭐 다이어트하기, 공부하기, 뭐 이렇게 돼 있나요? 네, 그렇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이 이 습관 목록에 뭐가 빠졌냐면 숫자가 빠졌어요. 숫자. 그러니까 책 2페이지 읽기, 뭐 오늘 먹은 음식 2줄 쓰기, 아니면은 뭐 조깅 1분 하기 이런 것처럼 이 습관의 목록에 꼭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떤 날은 책 5페이지 읽었는데 뭐 성공했다 하고, 그 다음 날은 3페이지 읽었는데 이게 성공인가 아닌가? 이게 좀 자꾸 양심에 가책을 느끼는 이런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명확한 기준이 되는 숫자를 목록에 표기를 해라. 그렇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책 50페이지 읽기 이렇게 높게 잡으면 좀 어때요? 네, 근데 이렇게 높게 잡으면 기분이 좀 더러운 날은, 안 좋은 날은 금방 포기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정말 힘주어 강조하는 게 하루 10분 안에 습관 3가지를 모두 실천할 수 있을 만큼 작게 잡아야 된다 라고 이제 늘 강조를 하는 거죠. 왜 그런지, 왜 10분 만에 3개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100만원 습관 강의 20분 요약, 요 영상을 꼭 걸어둘 테니까 먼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작심삼일을 극복하는 두 번째 방법은 여러분 주변 환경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해 결심으로 1년 동안 책 100권 읽기로 이렇게 정했는데, 만약에 책을 안 읽고 TV를 이렇게 시청하느라고 시간을 좀 이렇게 허비를 했다면, 네, 과감히 거실의 TV를 없애야 되는, 네, 그런 환경을 바꿔야 됩니다. 만약에 영어 토익 900점을 달성을 하는 거로 새해 결심을 정했는데 자꾸 이렇게 까먹거나 하기 싫어서 이렇게 차일피일 뒤로 미뤘다면, 네, 영어 학원 새벽반에 등록해서라도 이렇게 여러분 주변 환경을 바꿔줘야 됩니다. 이렇게 주변 환경을 통제해서 자기를 통제하는 이 방법을 사전 조치 전략이라고 말을 해요. 네, 저도 올해 초부터 유혹에 흔들린 경험이 있는데요. 네, 새해 첫날 아이들하고 이제 인천 부모님 댁을 이렇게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부모님 댁에는 좀 공부할 책상이 없고 대신에 이제 방바닥에 이 따뜻한 이 온기를 품은, 네, 전기장판과 이불이 이렇게 깔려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이 따뜻한 이불의 유혹을 좀 참지 못하고 하루 종일 이불 속에서 <laughs> 뒹굴뒹굴 거리고 먹고 또 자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온라인 게임만 하고 이렇게 시간을 낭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책 읽고 글을 쓰는 이런 저만의 루틴을 지키지 못했다면, 네, 이렇게 새벽에 안 일어났다면 분명히 습관에 실패했었을 겁니다. 근데 저처럼 이렇게 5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습관을 실천한 약간의 레벨업이 된 사람도 이렇게 주변 환경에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지금 막 습관을 시작한 초보이기 때문에 저보다는 좀 레벨이 낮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 환경을 살펴보고 습관 실천에 방해물이 되는 이런 존재를 한다면 과감히 제거해 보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작심삼일을 극복하는 세 번째 방법은 의지력을 믿지 말고 시스템을 믿는 일입니다. 네, 마이클 거버가 쓴 내 회사 차리는 법에 이렇게 시스템에 대한 정의가 나왔는데, 이 평범한 사람도 시스템이 있으면 비범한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네, 이 시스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 책은 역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의지력을 믿지 말고 시스템을 믿으라고 이렇게 제가 권해드리냐면, 우리의 의지력은 우리의 감정에 의존하기 때문에 이 변덕이 너무 심해서 믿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정말 우울하고 화가 나고 이렇게 감정이 엉망인 날, 우리의 의지력이 우리를 배신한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며칠 동안 저녁을 굶었는데 회사에서 막 스트레스 받는 일 많잖아요. 아니면 연인하고 말다툼을 하거나 이런 날에는 이제 의지력이 좀 무너지고, 맥주에 치킨을 먹던 이런 경험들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변덕이 심한 우리의 의지력 말고, 평범한 사람도 비범한 성과를 낼 수 있는 이 시스템에 의존하는 것이 작심삼일을 극복하고 습관에 성공하는 비결입니다.
네, 여기서 제가 이제 제안하는 이 시스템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함께 하기입니다. 함께 하기. 네, 혼자 하는 것보다는 함께 하는 시스템을 적용해라. 네, 부자가 되려면 부자와 어울려야 하죠. 영어를 잘하고 싶으면 영어를 잘하는 사람하고 어울려야 합니다. 그래서 습관을 잘하려면 습관에 관심 있고 변화를 정말 간절히 원하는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에 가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당당히 여러분들의 이제 꿈과 목표를 이렇게 여러 사람 앞에서 공개 선언을 하면 책임감도 높아지고 또 자기 합리화에 자꾸 빠지는 이런 실수를 이제 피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유료로 진행을 했던 이 억만장자 습관 만들기 프로그램을 지금 한시적으로 무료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2022년 1월 1일부터 90일 동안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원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모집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했기 때문에 좀 막아놨는데, 제가 2월 1일부터 시작하는 억만장자 습관 만들기 2기를 진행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이메일, 여기 enja1999gmail.com 여기로 참가 신청서를 보내주시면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 신청서는 뭐 어려운 게 아니고요. 이메일로 여러분들의 성함 그리고 왜 지원하게 됐는지 요거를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모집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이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작심삼일을 극복하는 세 번째 방법인 시스템의 두 번째 시스템이 SWAP 기법입니다. 네, SWAP는 약자인데 Select, Write, Assessment, Payback 이거 약자예요. 해석하면 습관 목록을 엄선하고 습관 실천을 매일 기록을 하고 그리고 주기적으로 평가하고 적절히 애쓰는 여러분한테 보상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기법에 대해서 지금까지 제가 대한민국 보통 사람들인 뭐 직장인, 주부, 학생, 선생님 이런 1000여 명 이상의 사람들과 함께 5년 동안 습관을 실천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검증한 좋은 습관을 만드는 강력한 실행 도구거든요. 이 SWAP 기법도 요 링크에 자세히 설명을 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022년이 이제 겨우 3일이 지났을 뿐이에요. 네, 새털처럼 수없이 남아있는 2022년에 이 나머지 날들을 그냥 포기하고 예전처럼 무기력하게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작심삼일에 걸려서 여러분들이 잠시 좀 낙담한 상태이더라도 습관 목록을 점검해보고 주변 환경을 통제하고 그리고 시스템에 의존한다면 여러분도 반드시 원하는 목표를 다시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제 꽃이 언젠가는 활짝 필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꽃도 언젠간 활짝 필 것이란 것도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